아, 이거는 미쳤는데. <laughs> 경도 본점은 다르다. 아, 이게 어른의 맛이구나. 당근 훔치러 온 시골쥐입니다. 갑자기 이제 당근 알림이 하나 딱 뜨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지 싶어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보라매 경도 모집 이렇게 딱 뜨더라고요. 경도? 경도라는 말 자체를 제가 한 10년 만에 듣는 키워드이기도 하고 오늘 경도 모임 있으면 나 진짜 간다 싶어서 들어가 봤는데 1시간 바로 뒤에 모임이 있는 거예요. 가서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순수한 건강한 도파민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거는 미쳤는데. <laughs> 아, 이거 무조건 영상으로 만들면 잘 된다 라는 생각이 경도를 하면서도 드는 거예요. 그때부터 부랴부랴 영상도 찍고 해서 영상을 올리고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조회수가 막 100만 회가 넘어 있고 DM창도 불타 있고 경도 빨리 열어달라 막 이런 얘기가 많아가지고 콘텐츠 크리에이터로서 물 들어올 때도 져야 된다 싶어가지고 바로 인스타에 글도 올리고 제가 경도 모임도 모집하고 했더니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지원해 주더라고요. 근데 저 덕에 몇만 명은 당근 모임 들어온 것 같은데 당근에서 뭐 없나요? <clears throat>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제 경도 모임에 오시는 분들한테 그냥 우스갯소리로 하는 말이 경도 본점은 다르다. 아무래도 모르는 사람들끼리 모이다 보니까 소통이 좀 원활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저는 엄청나게 꼼꼼하고 나름대로 잘 준비를 해서 그런지 다 만족을 하고 가시더라고요. 뿌듯했습니다. 제가 시골쥐 경도방 말고도 시골쥐 잼컨 모임을 또 만들었어요. 최근에는 거기서 유행하고 있는 감튀 모임도 한번 했었고 며칠 전에는 맥너겟 모임을 했었어요. 저희 어릴 때는 부모님한테 쫄라가지고 세네 개씩 먹던 거를 30개씩 40개씩 사서 즐겁게 먹는 모습 보니까 아, 이게 어른의 맛이구나. 그래서 다음에는 구슬 아이스크림도 먹고 싶고 어떻게 보면 괴짜 같은 모임을 여러 가지 계속 해볼 생각입니다.
자, 마이크 주시면.